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우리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정말 심각한 화산 폭발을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필리핀에 있는 따알 화산이 폭발했다는 소식입니다. 안 그래도 요즘 신문 기사에 화산에 대한 이야기가 자주 나오고 있는데 이처럼 이 화산 문제가 심각하다는 얘기겠죠. 이 화산 폭발이 얼마나 강력하면 관광객이 한 육천여 명 정도가 대피를 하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주에서도 보았는데 우주에서도 정말 정확하게 보이고 열감지기를 통해서도 잘 보인다고 합니다. 게다가 과학자들은 더 위험한 추가 폭발이 일어, 일어날 수도 있다고 예측하였습니다. 그래서 필리핀 주민들은 모두 대피를 하고 있고 그곳에서 발이 묶인 한국인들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는 있었습니다. 이상 한우리 라디오였습니다.